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행복한 주일이 돌아왔어요.
와, 친구들 이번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 친구들 지금 단정한 옷과 또 성경책을 다 준비하고 지금 자리에 앉아 있나요? 오늘 본문 말씀을 미리 찾아봐도 좋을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얘들아, 우리가 일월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하나님이 제일 기억에 남나요? 전도사님은 바로 사랑의 하나님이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던 사랑의 하나님 말이에요. 전도사님은요?
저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막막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언제나 함께 하셔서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던 하나님이 가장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친구들, 우리가 이월부터는 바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들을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에요. 과연 어떤 말씀인지 우리 말씀을 잘 들어보자. 말씀으로 고고!
새롭게 고고!
이 시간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영원한 주님의 선수 뼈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뼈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뼈대를 향하여. 하늘을 향해 달리는 경주는 시작되고 내 안에 새긴 넘버 난 주님의 선수. 뼈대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받아 즐거이 전진하네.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뼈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뼈대를 향하여. 지치고 힘들어도 주님만 바라보며 Don't stop 멈추지 않아 뼈대를 향하여. 어려움이 다가와도 결코 멈추지 않는 Don't stop 달려갈 거야 뼈대를 향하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영광과 찬송을 드리옵니다. 오늘 주일학교 예배를 영상으로 드릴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저희 예배를 받아주시고 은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유년부 친구들과 전도사님 선생님이 하나님 안에서 만나고 함께하게 해주세요. 바이러스, 바이러스로부터 유년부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오로지 믿음 안에서만 자라게 해주세요. 전도사님 말씀 하나하나 마음속에 깊이 새기며 더 큰 신앙으로 주님 뵙기를 원합니다. 다시 마주보며 예배드리는 축복을 상일교회에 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오늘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다 같이 말씀을 읽어보자. 시작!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보세요. 사람들이 요단강에 모여 있어요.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바로 세례 요한이에요. 세례 요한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라고 외치면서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요한 선생님의 말씀을 들으니 내 자신이 부끄러워졌어. 나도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야지. 요단강에 모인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세례를 베풀던 요한이 깜짝 놀랄 만한 사건이 일어났어요.
사건의 날, 요한은 어김없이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고 있었어요. 그때 뚜벅뚜벅 한 청년이 요단강으로 걸어왔어요. 아무도 이스라엘 시골 갈릴리에서 온 이 청년에게 관심이 없었지요. 그렇지만 세례 요한은 한눈에 그를 알아봤어요. 도대체 이 청년이 누구일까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세례를 받기 위해 요단강으로 오신 것이었어요. 세례 요한은 손사래를 치며 말했어요. 아니, 오히려 제가 선생님에게 세례를 받아야지요. 감히 제가 어떻게 선생님에게 세례를 베풀겠습니까? 예수님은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말씀하셨어요.
지금은 내가 하자는 대로 하여라. 우리가 이렇게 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일이 이루어진단다.
아니, 저 사람이 누구이기에 세례 요한이 저렇게 겸손히 대하는 걸까?
요단강에 있던 사람들은 이 광경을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세례 요한은 여느 때와 똑같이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나오시자 놀라운 일이 눈앞에 펼쳐졌어요. 하늘이 활짝 열리더니 성령 하나님께서 비둘기와 같은 모양으로 내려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 위에 머무르셨어요. 그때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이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요단강에 있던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었어요.
예수님이 받으신 세례는 마치 왕의 대관식 같았어요. 성령님이 비둘기처럼 예수님의 머리 위에 머무시며 이 땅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의 영적 권위와 능력을 나타내 주셨어요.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모두 들을 수 있게 직접 말씀하셨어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그를 좋아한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선포하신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며 좋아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제 모든 사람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후에 하나님 나라의 일을 시작하셨어요. 제자들을 부르시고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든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또 복음의 말씀을 선포하셨지요. 예수님의 사역으로 인해 하나님 나라가 점점 커져갔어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었어요.
친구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은 이것들을 의미해요. 첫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하나님과 똑같은 마음을 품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사랑하시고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길 원하셨듯이 아들 예수님도 하나님과 똑같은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사랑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예수님을 보시고 기뻐하셨고, 그래서 나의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고 온 세상에 선포하셨어요.
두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분이에요. 누구든지 죄가 있으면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죄가 없으신 거룩한 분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라고 외쳤어요. 하나님께서는 죄로 인해 하나님과 멀어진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으셨어요. 물로는 씻을 수 없는 그들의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뿐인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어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죄에서 구원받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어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일하셨어요. 복음을 가르쳐 주시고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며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셨지요. 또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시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사셨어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보면서 하나님 나라가 어떤 곳인지 알 수 있어요.
사랑하는 상일교회 유년부 초등부 친구들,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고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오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확신하며 믿음으로 고백하길 바랄게요. 우리 앞에 글씨를 다 같이 읽어볼까? 시작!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합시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을 더욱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우리의 고백이 삶에 깊이 새겨지길 원하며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는 그 사실이 우리에게 더 크고 깊은 사랑으로 기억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